네, 제가 재미난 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래로 아래로 보시면 일반 바이시클 빨간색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자, 앞에 계신 관객님 <laughs> 아무거나 한 장, 제가 쭉 낼 테니까 원하시는 데서 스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톱.
하셨습니다. 자, 이 카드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잘 외우셔야 돼요.
네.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제가 카드를 몇 번 나눠가지고 이렇게 잘 섞고요. 어, 카드 마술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죠? 대부분 어, 카드를 고르고 맞추고 뭐 좀 그런 마술들인데 좀 평범해요. 사실은 제일 기본적인 뽑은 카드를 맞추는. 근데 좀 특별한 방식이 좀 필요할 때가 됐습니다. 마술계에도 혁명이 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식의 마술을 좀 준비했는데, 제가 어, 일단은 아, 작은 귀엽고 앙증맞은 작은 케이스, 바이시클 모형 케이스 하나 준비했습니다. 크, 귀엽습니다. 아주 그냥 앙증맞아요. 그죠? 잘 놔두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술계 혁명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뽑아내는 것이 아니고 이 카드 안에서 관객분이 고르신 카드를 없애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혁명이 아닌가요? 좋습니다. 제가 절반 정도를 나눠서 잘 불어주고 다음에, 자, 확, 제가 빨리 갈 겁니다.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나 카드를 이렇게 내리는 과정에, 과정에 본인이 고르신 카드가 있으면 저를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갑니다. 자, 빨리 가도 보실 수 있죠? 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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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이건 뒤집어졌네. 오케이, 오케이. 뿅, 뿅, 뿅. 자, 관객분이 고르신 카드가 아마 완벽하게 사라졌을 겁니다. 사라졌나요?
어, 예.
사라졌나요? 오, 좋습니다. 아직 무슨 카드인지 모릅니다. 카드가 워낙 많으니까. 자, 근데요, 아까 준비했던, 옆에 준비된 케이스에 보시면 소리가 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면은 비어있고요. 카드 한 장이 이렇게 접힌 채로 있습니다. 그죠? 저 아직 카드를 몰라요. 관객분이 고르신 카드 뭐였죠?
하트 십이요.
하트 십 카드요.
십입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케이스에서 꺼낸 카드가 바로 하트 십 카드입니다.
오.
바이시클 미니 케이스 마술이었어요.